카카오톡 선물하기 추천템 오쏘몰의 이뮨 멀티비타민. 나이가 들수록 건강이 최고잖아요. 그래서 이 멀티비타민만큼 좋은 게 없더라고요. 저희 집 강아지도 애착하는 인형인데요. 짜잔! 사실 이거 보여드리기가 민망한데 약간 저희 다이어터처럼 이렇게 고구마를 가지고 있어요. 그 고구마를 너무 귀엽고 팩토리노멀의 올인원 갈색병 캔들 불멍 선물 세트. 롱라이터로 이렇게 불 붙인 다음에 멍 때리기 좋아요. 슬밋 핸드크림 솔소울서울 제품입니다. 핸드크림 자체가 굉장히 수분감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촉촉하면서 약간 우아한 잔향이 매력적인 그런 핸드크림인데요. 굉장히 감각적이면서 약간 패키지가 예쁜 거를 진짜 무시 못하더라고요. 바로바로 이 제품인데요. 토코보 바이오 워터리 선크림 하나에다가 선케어 미니 듀오가 들어가 있어요. 촉촉한 제형이 수분 세럼 바른 듯한 느낌이라서 그런지 베이스 화장을 굉장히 잘 먹게 해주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클렌징 기기 제품인데 LG Pra.L의 워시멜로 블라썸 핑크 컬러. 이 컬러를 보면요, 진짜 핑크 덕후 같은 경우는 진짜 환호를 지를 만한 굉장히 예쁜 딸기 우유빛. 그래서 이제 핑크 덕후분들 환장하시는 VT 리들샷 100입니다. 이거든요. 수분 에센스 느낌이에요. 이 제품 안에 시카 미세침이 함유돼 있어가지고 피부를 약간 자극해서 피부 흡수기를 열어줘가지고 다음 스킨케어가 잘 먹도록 이렇게 피부 상태를 만들어주는 제품이에요.